지난 시간에는 받아올림이 있는 8의 덧셈을 배웠어요. 한 번 더 해볼까요? 9에서 9 더하기 8 한번 해보겠습니다. 9 더하기 8, 제자리에서 8을 더할 수가 없어서 앞자리에 하나 올려주고 더하는 수 8의 보수 2를 빼줬습니다. 정답은 17. 기억나지요? 오늘은 받아올림이 있는 7의 덧셈을 배우도록 합니다. 페이지 18페이지입니다. 그림으로 한번 보면서 기억을 해볼까요? 4에서 7 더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앞자리 10자리 하나 올려줍니다. 그리고 7의 보수 더하는 수가 7이죠. 7의 보수 3을 아래로 내려주면서 빼줍니다. 7의 보수 3 빼줍니다. 그래서 정답은 17이 되고요. 한 번 더 풀어보도록 할게요. 4 더하기 7은 제자리에서 7을 더해줄 수가 없어요. 앞자리 하나 올려주고 7의 보수 3 빼줍니다. 주판의 답은 11이고요. 자, 이제는 선생님하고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판 예쁘게 털어주고요. 첫 번째 문제 같이 풀어보도록 합니다. 3원이요. 주판에 3 놔주고요. 8원이요. 제자리에서 8을 더할 수가 없어서 앞자리에 하나 올려주고 8의 보수 2 빼줍니다. 7원이요. 제자리에서 더할 수가 있지요. 7 더해주고 또 7원 나왔습니다. 제자리에서 7을 더할 수가 없어서 앞자리 10 올려주고 더하는 수 7, 7의 보수 3 빼줍니다. 3원이면 제자리에서 3 놓을 수 있죠. 3 올리고 주판의 답은 28입니다. 28 예쁘게 적어봅니다. 주판 예쁘게 털어주고요. 다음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. 3원이요. 3 주판에 올려줍니다. 7원이요. 제자리에서 7을 더할 수가 없어서 앞자리 10자리 하나 올려주고 7의 보수 3 빼줍니다.
8원이요. 1의 자리 8 놓을 수 있지요. 8원 놓고요. 7원이요. 제자리에 더할 수 없어서 앞자리 하나 올려주고 7의 보수 3 빼줍니다. 2원이면 1의 자리에 2 올려줍니다. 주판의 답은 27. 예쁘게 27이라 적어줍니다. 또 다음 문제 같이 풀어보도록 할게요. 주판 예쁘게 털어주고요. 8원이요. 8 놔주고요. 7원이요. 앞자리 하나 올려주고 7의 보수 3 빼주고 2원이요. 제자리에서 2 더해줍니다. 2원이면 주판의 답은 19, 예쁘게 19라 적어봅니다. 다음 문제 또 풀어보도록 할게요. 3원이요. 1의 자리에 3 놔줍니다. 7원이요. 1의 자리에 놓을 수가 없어서 앞자리 10자리 하나 올려주고 7의 보수 3 빼줍니다. 6원이요. 6 1의 자리에 놔줍니다. 2원이면 주판의 답은 18입니다. 18이라고 예쁘게 적어줍니다. 주판 먼저 예쁘게 털어내주고요. 3원 1의 자리에 3 놔주고요. 7원이요. 앞자리 하나 올리고 7의 보수 3 빼줍니다. 6원이요. 1의 자리에서 6 꼬집어서 놔줍니다. 3원이요. 1의 자리에 3 놓고요. 7원이면 앞자리 올리고 7의 보수 3 빼줍니다. 주판의 답은 26 예쁘게 써주고요. 또 주판 가지런하게 털어줍니다. 4원이요. 1의 자리에 4 올려주고요. 8원이요. 앞자리에 올리고 8의 보수 2 빼줍니다. 7원이요. 앞자리 1의 자리에서 7을 놓을 수가 있죠. 1의 자리에 7을 놓고요. 7원이요. 앞자리 올리고 7의 보수 3 빼줍니다. 9원이요. 앞자리 올리고 9의 보수 1 빼줍니다. 주판의 답은 35. 오늘은 여기까지 선생님하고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. 숙제는 23쪽까지 하도록 합니다. 잘했어요.